자, 호도법, 호도법, 호도법. 자, 호도법이라는 건요. 잘 보세요. 우리 호도법이라는 게 각을 나타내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은 뭐가 있니? 무슨 뭐라 그러죠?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을?
맞아요.
무슨 법? 야, 니네 각을 어떻게 나타내?
가격?
숫자.
아, 숫자 뭐라고 해? 단위가 뭐야? 각에 대한 단위가.
도요.
도죠.
네.
360도 이렇게 하잖아. 맞지?
네.
오케이?
네.
됐죠? 360도인데 360도라는 게 무슨 개념이냐면 이런 거잖아요. 360이라는 게 우리 한 20회에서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렇게 해서 보면 정사각형 해놓고 이 각도가 뭐예요?
60.
60이잖아. 걔네도 감을 알았던 거야. 대충 느낌으로 이렇게. 됐죠? 그래갖고서는 이걸 갖다가 몇 등분한 거야? 등분이란 개념. 걔네가 되게 건축이 그 피라미드 만들려면 되게 뛰어났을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그걸 잘라본 거야. 60등분. 됐죠?
하필 60.
왜 하필 60인지 모르겠지만 걔는 60 편했나봐. 60등분. 됐죠?
태양신.
60. 그래서 60을 등분하고, 그래서 이 각도 하나를 60등분 했더니, 맞지? 삼각형 만들기 쉬우니까 뭐 그랬나. 그래서 얘를 6등, 뭐 요걸 이게 60인데 지금 따지면 60인 거 그때 그냥 그렇다고 했고 했을 거고, 얘를 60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니? 1도가 나오죠? 오케이? 그럼 그 1도를 갖다 또 60으로 나누면 뭐가 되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한다?
1초.
1분이라고 그래요. 분.
아, 네.
됐나? 그 다음에 그 1도를 또 60으로 나누면 1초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각도에서는 단위가 뭐야? 1도인 거고, 시간에서는 말 그대로 1시간인 거고. 오케이? 같은 개념이에요. 둘 다 60분법이에요. 60등분을 잘라서 계산을 하는 거. 이해되니?
네.
그래서 분초라는 개념 똑같이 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했던 거죠. 됐니? 뭐 나도 남자들이 무협소설 같은 거 보거든? 무협소설 중국이잖아. 중국에서는 3등분 하는 걸 알고 있거든? 뭐 예를 들어서 뭐 물이 떨어지는데 뭐 거기까지 여기서부터 뭐 자기 키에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갖다가 뭘로 하고, 그거의 3분의 1을 뭘로 하고, 또 그거의 3분의 1 뭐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어.
음.
그러니까 국가마다 재는 단위가 틀린 거지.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정확한 우리 초 이런 게 없었으니까. 이해됩니까? 그 나름대로 시간을 재는 계산법이 있었을 거 아니야. 됐죠? 인치란 단위도 그렇잖아. 인치가 뭐니? 인치가. 마디 하나 길이 아니니? 맞죠? 그래서 길이를 그렇게 쟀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생활 속의 수학 같은 거 보면 나중에 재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뭐 몇 개를 해서 이렇게 대보면 이 길이가 되고 몇 배 하면 되고 이렇게 재는 방법이 있거든. 오케이? 뭐 나 개인적으로는 내가 대충 딱 이렇게 하면 이게 20cm예요. 그렇지? 그래서 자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재면 이렇게 두 번 재면 얘는 40cm인 거지. 단위가 뭐 41cm 나오지 않으니까.
자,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가구 잴 때 나는 이제 가구를 잴 일이 이런 걸 할 때가 많으니까 집에서 배치할 때가 뭐 그렇게 재면 된단 말이야.
자수야.
땅땅땅 네 번 하면 80, 땅땅 하고 한 반 정도 하면 뭐 한
신발장.
뭐라고?
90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오케이? 옛날에도 정확한 단위가 없었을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잘 봐. 그래서 뭘 설명할 때, 자, 삼각형을 잡고, 야, 그걸 60 정도 자른 거. 그럼 의미가 이해가 되잖아.
네.
60등분한 거. 그걸 60등분한 거.
네.
그걸 60등분한 거. 맞죠?
네.
그럼 각이 엄청 작아요, 사실은.
네.
맞죠? 이거는 60분의 1도고, 이건 3600분의 얼마 1도잖아. 엄청 작은 거죠. 됐나? 그렇게 써왔단 말이지. 그거 갖고 충분했으니까, 사실은. 이것도 상상만으로 된 거야. 이거 실제 얘기할 수 없잖아, 맞지? 거의 상상 속에 있는 수란 말이야. 지금조차도, 맞지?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수학을 하다 보면요, 이게 한계가 오죠.
20cm.
왜냐면, 얇아? 이게 아무리 자세하게 하더라도 이게 3006등분이 되면, 3006등분 자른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유한개잖아, 맞지? 유한개잖아, 맞지?
네.
유한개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더란 말이야. 그렇죠? 왜냐, 이건 유한개라는 건 결국 분수 아닙니까? 맞죠? 분수니까 우리가 기계 수학에서 발달하면서 루트라든 루트 2라든 무리수 같은 걸 나타낼 수가 없게 되지 않니, 맞지? 그래서 한계가 오더란 말이지. 오케이? 뭔가 이렇게 끊긴단 말이야.
음.
됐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하고 싶다면 연속적으로 끊기지 않는가 봐. 됐죠? 왜 유한개인데 실제 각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각이 되면? 이게 딱딱딱딱 끊겨서 나와? 아니지. 연속적으로 나오잖아, 맞지? 이해 되나요? 그래서 연속적인 걸 알고 싶다. 각은 연속적이니까 연속적인 걸로 매칭을 시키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연속은 뭐가 있어요? 연속된 거. 전체 모든 거에 대해서 연속인 거.
20cm.
연속이다. 모든 거에 대해 연속이다?
연속.
바로 함수 아니라 이제 실수.
실수. 아.
그죠? 실수는 뭐야? 모든 거의 연속이죠. 됐죠? 뭐 네 중학교 3학년 1학기 때 그랬잖아. 뭐 수직선 위에 모든 실수로 완전히 메워져 있다. 오케이? 그걸 전문용어로 연속성이라고 합니다.
네.
오케이? 끊어지지 않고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연속적인 수는 뭐야? 실수가 다죠. 유리수는 어떻게 되지? 중학교 때 기억나니?
네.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죠.
네.
근데 거기가 완전히 메워져 있니? 아니면 빈 공간이 있니?
동점.
빈 공간 있죠? 유리수와 중간중간 루트가 무리수가 껴있잖아, 맞지?
네.
됐나? 그래서 많기는 많지만 끊어져 있어서 그건 조밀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케이? 유리수와 유리수, 유리수는 조밀조밀, 무리수는 조밀조밀 많아. 근데 공간이 있단 말이야. 유리수, 무리수 섞여 있단 말이지. 근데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친 실수는 끊어진 데가 있어, 없어?
네.
없단 말이지. 그래서 실수가 연속성의 대표적인 거란 말이지. 오케이? 그래서 실수로 우리가 각도를 대체하겠다가 바로 뭐냐면 실수로 각도를 대체하겠다가 호도법이 등장한 계기예요. 오케이? 됐죠? 자, 다 집어치우고 그냥 저렇게 쓰면 편해. 그치? 그게 호도법이야. 60분법은 나중에 귀찮아져. 그치? 그래서 그냥 실수. 실수라는 건 우리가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실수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맞죠? 0부터 어디까지? 1까지의 실수라는 건 0부터 1까지 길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오케이?
라디안.
됐죠? 그래서 그걸로 우리가 이제 뭐야? 대체하겠다. 실수, 즉 길이로 각을 대체하겠다 이거죠. 새롭게 정의하겠다 이거죠. 오케이? 자, 그럼 볼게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렇게 나 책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그 각의 기준을 재야 될 거야. 1이라는 단위를 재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각도도 1도를 재고, 뭐 시간도 1이라는 걸 재잖아, 맞지? 그래서 새로운 단위를 잴 때 1이라는 걸 어떻게 잴 거냐? 잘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부채꼴 있죠? 그렇죠? 부채꼴 있으면 여기가 반지름 아니니? 됐죠? 근데 우연히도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R이 되는, 여기 반지름 R이고 이게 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맞죠? 이건 반지름하고 상관없이 부채꼴은 닮은 거 알죠? 중심각의 크기만 같으면. 오케이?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각도를 기준으로 하자 말이야. 1이라고. 됐어요? 그걸 이제 라디안이라고 부릅니다. 라디안. LA라고 해서 1라디안. 저 기준. 각도. 새롭게 등장을 시키는 거야, 각을. 이해되니?
라디안.
됐죠? 1 라디안. 자, 그럼 볼게요. 자, 이게 왜 실수가 되냐면, 원래 이 정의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요, 원래는. 1이 1 라디안이 아니라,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근데 원래 정의는 얘가 반지름이 여기가 L이잖아. 이 각도를 세타라고 하잖아. 맞죠? 오케이? 그럼 이렇게 각도를 정의하는 거야. 이 각도를 길이로 표현, 실수로 표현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세타라는 값을 갖다가 R분의 L이라고 약속을 하는 거야, 각도를. 오케이? 그럼 잘 보세요. 얘 길이죠? 실수 아니야. 이것도 길이죠?
네.
실수 아니야. 실수분의 실수는 실수죠.
실수.
그러니까 각도가 뭐가 되는 거야? 실수로 약속이 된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래서 새롭게 한 거고, 얘가 R이라면, 얘가 R이니까 R분의 R이니까 이거 얼마니? 1이 되겠지.
1.
그래서 1 라디안을 약속할 수 있다 이거야. 기준치. 여기까지 됐니? 됐죠? 자, 말은 되게 길었어. 말은 되게 길었는데 결론 얘기해 줄게요, 이제. 그러면 잘 봐. 그러면 아, 이렇게 약속을 한다. R, R, R일 때 각도를 얘를 갖다 이 각도를 1 라디안이라고 약속을 한다. 그럼 되게 좋다. 왜? 실수기 때문에 모든 각, 모든 연속적으로 모든 각이 다 등장할 수 있다. 이런 얘기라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이런 걸 보자 말이야, 이런 거. 자, 반원을 볼게요. 반원. 반원을 보면, 됐죠? 반원을 보면 잘 봐. 이런 걸로 약속을 한다고 치면, 자, 여기 반지름이 R이에요. 됐죠? 됐니? 그럼 잘 봐. 요거 뭐니? 요거? 요 둘레는? 호의 둘레는? 반지름이 R이면 원래는 2파이 R이죠?
네.
네.
근데 반원이니까 이 호의 길이가 뭐야?
파이분.
파이 R이죠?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이 각도, 중심각, 세타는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니까 이 뭐야? 얘는 R분의 파이 R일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래서 각도가 뭐가 나와?
8.
파이가 나와요. 단위는 뭐라고 지금?
아니요.
라디안.
라디안이라고 약속했다고, 맞지? 얘는 파이 라디안인 거야, 라디안. 라디안이 뭐냐면 파이가 얼마예요, 값이?
3.14 어쩌고 저쩌고죠? 3.14 어쩌고 저쩌고가 바로 뭐야? 이게 바로 뭐야? 평평한 거니까 얘가 뭐야? 180도를 의미한다고요. 180도. 오케이? 자, 무슨 얘기냐면 잘 보세요. 얘는 3, 100, 그게 3.14 어쩌고 저쩌고의 1 라디안의 개수와 180개의 1도의 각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니?
네.
이 우리 거 있잖아. 1km하고 뭐하고 똑같아?
죄송.
1000m하고 똑같죠? 단위가 다르면 숫자가 바뀌잖아. 맞지? 그래서 1도가 180 있는 게 라디안이 3.14 어쩌고저쩌고 있는 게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네.
됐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책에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책에서는 얘를 1로 정의하고 그걸 다 원주를 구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새롭게 다시 정의하는데 한번 보세요. 뭐 비례식으로 풀긴 하는데. 됐죠? 근데 이게 좀 편해서. 잘 봐. 그래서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잘 봐. 호도법이라는 거는 크게 갈게요. 잘 봐. 결론. 지금까지 과정을 이해 못해도 상관이 없어. 잘 봐. 이것만 알면 돼 사실은. 뭐 장황한 설명을 한 거고. 자, 호도법이라는 거는 뭐냐? 호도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60도법 썼던 거는 그렇죠? 이렇게 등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제한적이다. 맞죠? 연속적이지 않다. 근데 뭐야? 각은 실제로 뭐야? 연속적이죠? 끊어진 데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끊어지지 않은 연속된 거. 실수로 우리가 뭘 표현하겠다? 각을 표현하겠다. 됐죠? 그렇게 출발한 거야. 됐죠? 근데 다 집어치우고 호도법은 뭐냐? 그러면 이렇게 쓰면 돼요. 그냥 파이를 갖다가 180도를 읽으면 그게 호도법이에요. 왜 그런지 다 집어치우고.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는 180도라고 하는 게 아니라 파이 라디안이라고 쓰면 그게 그냥 호도법인 거야. 됐죠? 60도법을 대체한 실수로 뭐야? 각을 나타내는. 그게 끝이에요. 그렇죠? 지금 말은 되게 긴가한 것 같아. 이 한마디만 하면 돼 사실은. 바쁠 땐 그냥 그러고 끝나. 그렇죠? 야, 호도법은 파이를 갖다 180으로 생각하는 거야. 끝.
와.
됐니? 결론이 그거예요. 됐죠? 잘 보세요. 그러면 네. 자, 볼게요. 자, 그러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잘 봐. 다시 말하지만 1 라디안이라는 게 1 라디안? 아, 파이 라디안. 파이의 라디안이 180 곱하기 1도예요. 1도가 180개 있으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뭐 계산을 굳이 하자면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양변에 파이를 나누면 아, 파이분의 181도가 바로 1 라디안이구나. 이런 걸 구할 수는 있어요. 구할 수 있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됩니다. 됐니? 됐죠? 그래서 그런 거고요. 중요한 건 이런 거란 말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봐. 이제 단위를 생략해서 쓰면 이거란 말이야. 파이는요, 앞으로 라디안은 단위를 안 써요. 알았죠? 오케이? 왜? 우리가 각도를 많이 쓰겠니? 앞으로 라디안을 많이 쓰겠니?
가, 아, 나,
호두볼 배웠으니까 라디안을 많이 쓰겠죠? 쓰려고 배운 거니까. 맞지?
네.
그래서 저는 라디안을 생략합니다. 알았죠? 기호를. 그래서 그냥 파이 쓰면 그냥 각도인 거야. 됐죠? 그래서 각도에 대한 파이는 라디안인 거고, 그냥 파이는 그냥 숫자인 거고. 오케이? 크게 헷갈리지 않아요, 그래도. 잘 봐. 그럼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잘 봐. 양변에 뭐로 나눠보냐면 2로 나눠볼게요. 됐지? 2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여기는? 2분의 파이 라디안은 2로 나누니까 어디야? 90도예요. 이렇게 알 수 있죠?
네.
오케이? 또 양변에 3으로 나눠보면 3분의 파이는 여기 얼마입니까? 60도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다 할 수 있어야 돼. 고칠 수 있어야 돼. 왔다 갔다. 이해되니? 오케이?
네.
근데 잘 보세요. 근데 잘 봐. 이제 여기 볼까? 6분의 볼까? 6분의 파이는 뭐냐? 그러면은 우리 기준이 뭐야? 180도잖아요.
네.
180 맨날 이렇게 힘드니까 그냥 18이라고 해보자고요. 앞에만 읽으면. 됐죠? 그러면 파이는 무조건 분자에 가지.
네.
맞죠? 6 얼마면 18이에요?
3,
3, 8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됐죠? 아주 간단하죠? 그럼 여기가 만약에 9분의 2파이면 얼마야? 9, 2, 18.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빨리빨리 갈 수 있어야 된다고.
90.
됐니? 9, 2, 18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9 곱하기 2 하면 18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아, 어차피 여기서 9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58,
됐죠? 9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근데 매번 하기 귀찮잖아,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이걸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요게 계산이 잘 안 되죠? 4분의 파이, 뭐니?
40.
45인 거 보여? 4 곱하기 45 하면 180 되는 거?
네.
오케이?
오케이.
됐니? 뭐가, 내가 내 문자가 오면 뭐니? 볼게요. 됐지? 이런 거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돼요. 됐지? 그럼 거꾸로 가볼까? 잘 봐. 90도가 나오면 됐고, 아, 90도 했고요. 그 다음에 거꾸로 나중에 뭐 3분의 파이, 이게 몇 도? 거꾸로 나누나 얘는 60도.
60.
맞지? 이거 왔다 갔다 계속 할 수 있어야 되겠지?
네.
됐니? 근데 뭐만 기억하면 된다? 파이를 뭐로 생각한다? 180도로 생각하는 게 그냥 호도법이다. 그렇게 기억하면 끝이에요, 사실은. 왜 그걸 쓰느냐 설명한 것 뿐이고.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런 거 하다 보면 이제 너희가 내가 잘 못하는 게 뭐냐면, 잘 봐. 파이는 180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 쉽단 말이야. 60도 몇 파이야? 다시.
3분의
3분의 파이 맞지? 그 다음에 30도 몇 파이야?
6분의
6분의 파이야. 곱해서 18 만들면 된다고요.
네.
됐죠? 그 다음에 90도는 몇 파이야?
2분의 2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45도는 몇 파이야?
4분의 4
4분의 파이. 얘는 4니까 4. 출발하면 되겠지. 어차피 쟤밖에 없으니까. 맞죠? 자, 그럼 이제 이거 해볼게요. 120도 몇 파이야?
3분의 아니 아니 네.
3분의 2 파이.
계산이 빨리 안 되지.
네.
됐죠? 이걸 갖다가 그냥 일반적으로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책에 이렇게 설명돼 있는 것들이 있어.
3분의 2 파이.
120도는 120 곱하기 1도예요. 이렇게 한단 말이야.
네.
맞지? 그럼 1도는 양변에 여기가 180 곱하기 1도니까 180을 나눠주면 이게 왜 그래?
왜 안 하냐?
1도는 양변에 나눠주면 어떻게 되니?
원래 버릇이.
180분의 파이가 1도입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여기다 곱해줘요. 그래서 120에다가 곱하기 180분의 파이입니다. 그러면 3분의 2 파이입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오케이?
네.
근데 너무 느려요. 알았죠? 그래서 아무도 이렇게 안 해요. 알았죠? 이거 너무 느리고 이거는 뭐 처음에나 이렇게 하는 거고, 잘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난 이렇게 하는 걸 추천합니다. 잘 봐. 자, 120은요 바로 계산 안 되지만 60은 계산되는 거 맞니?
네.
60은 얼마니?
3번
3분의 파이죠. 얘 60의 몇 배니?
두 배요.
2배죠. 그러니까 3분의 파이의 몇 배? 2배. 이거 편하잖아요.
어.
오케이? 자, 30으로 가볼까요? 얘는 30도의 4배지. 30도가 몇 파이야?
6분의
6분의 파이죠. 그거의 4배. 4배. 3분의 2 파이. 이게 훨씬 빠르죠. 오케이. 자, 540도 해볼까요? 540도. 얘는 6의 9배인가 60의 9배 보이니?
네.
60이 바로 뭐야? 3분의 파이 맞아요?
네.
네.
거기 9배니?
네.
네.
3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겁먹을 거 없다고요? 뭐 이런 거 480도 겁먹을 거 없다고요. 얘 뭘로 할까? 3분의 파이로 해볼까? 60도로? 자, 3분의 파이 60의 몇 배야?
60에 8배 8.
8배. 맞지?
네.
오케이? 이렇게 빨라요.
네.
그렇죠? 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가보세요.
알아서 만들었어.
짠짠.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힘내슈. 힘내슈. 졸리면 서서 듣고 힘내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인데, 잘 보세요. 호가 있으면 호는 원의 일부죠, 이렇게. 그렇죠? 원의 일부 세타. 여기가 I, 여기가 L. 그렇죠? 부채꼴. 됐나?
예.
오케이, 잘 보세요. 자, 갑니다. 호의 길이는 사실 이렇게 하고 끝나요. 아까 말한 것처럼 세타를 우리가 R분의 L이라고 약속했다 그러면 양변에 R을 곱하면 L은 R세타죠. 오케이?
네.
정의를 이렇게 했다라고 기억하면 쉬운데 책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가 R일 때 R일 때를 1호도 1라디안으로 정하고 합니다.
네.
그렇죠? 증명이 약간 달라요. 자, 그래서 잘 봐. 그냥 해볼게, 책대로. 자, 보세요. 볼까? 일단 자, 호의 길이를 볼게요. L의 비율, 이 호의 비율과 중심각의 크기는 어떻죠? 비례하죠, 맞죠?
예.
비례하지, 맞지?
네.
호의 길이와 중심각 비례하니까 L과 세타의 비율을 볼게요. 됐나?
네.
그러면 잘 봐. 이렇게 할까? 전체 이렇게 볼까? 이 호의 L의 비율과 전체 둘레는 뭐죠?
200.
2파이.
2파이 R 맞니?
네.
괜찮아. 처음에는 파이가 어렵기 때문에 다 각도로 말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랑 볼게요. 얘랑 이 가의 비율은 각도 세타하고 맞지? 세타하고 잠깐만요.
2.
자, 요거에 해당하는 게 잠깐만 여기는 세타고, 그 다음에 원의 둘레에 해당하는 게 뭐죠?
네.
360도지 맞지?
네.
네.
360도는 뭐야? 우리가 2파이로 쓰기로 했죠?
파이.
네.
오케이? 그러면 내항에 곱해준 뭐니? 2파이 r 세타는 L 2파이죠?
셋. 네.
네.
2파이 지어지니까 L은 R 세타 이렇게 나오긴 해요. 그렇죠?
네.
오케이? 그래서 알아두세요. L은 R 세타.
R 세타.
외워야 됩니다. 이거 외우는 거야, 알았지? 구경하는 거 아니야. 외우는 거야. L은 R 세타. 됐죠? R 세타. 외우기 되게 쉽잖아. 얘네도 곱하면 얘네도 곱하면 된다. 끝났잖아요. 됐지? 자, 그 다음 넓이도 비교해 볼게요. L 대 넓이는 이거 S라고 둘게요. S. 자, 저 넓이. 저 부채꼴의 넓이하고 전체 넓이는 얼마니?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이죠. 원은 파이 R 제곱. 됐죠?
네.
그럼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바로 뭐예요? 세타죠. 됐니?
네.
그 다음에 뭐니? 원의 뭐야? 중심각의 크기는 360.
260.
2파이가? 맞죠?
네.
파이가 180도니까 2파이가 360도예요. 됐지? 그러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곱해주면 세타에다가 파이 r 제곱에다가 s 2파이죠.
네.
2파이. 여기는 파이 지어주고 2로 나눠지니까 뭐가 돼요? 결론은 s는 2분의 r 제곱 세타.
S는 세타 R.
됐나?
네.
됐죠?
네.
2분의 r 제곱 세타. 됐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나는 옛날에 뭐 학생이 RR 세타 그래갖고서는 그게 더 편해서 2분의 RR 세타. 내가 R 제곱 세타 그랬더니 걔가 RR 세타 그래서 RR 걔가 진냐 그래서 그게 아직 여지까지 10년 지났는데 RR 세타 이게 편하더라고.
R R?
하다 보니까 2분의 RR 세타. 됐죠?
네.
그 다음에 잘 봐. 우리가 R 세타는 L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R 세타를 L로 바꾸면 뭐가 되니? 2분의 1 R L 이렇게 되잖아. 맞지?
네.
맞죠?
네.
R 세타가 L인 거니까 R 세타를 L로 바꾸면 2분의 RL. 그렇죠?
네.
2분의 LR. 그렇죠? LR. 그렇죠? 2분의 LR, RL 뭐 하면 되죠.
R,
2분의 RR 세타, 2분의 LR. 됐죠? 됐니?
R,
둘 다 외우는 거야. L은 R 세타, 2분의 RR 세타, 2분의 LR. 됐니?
네.
됐죠?
R, 세타.
오케이. 됐죠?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왜 이렇게 피곤들 해? 아까 잠깐 쉬었는데. 또 쉬기도 민망한데. 좀 힘내고. 짠! 짠! 됐죠? 야, 이제 두 번 남았어. 여기 교실에서 수업할 거.
진짜요? 힘내.
야,
나도 왔는데.
자, 갑시다.
아니다.
나도 왔는데.
여자친구 만나는데 여기 와서.
왜? 여자친구 만날 건데 수업 듣러 왔어?
아니요?
봤어요. 여자친구가 있으면 되죠.
아니가
중.
자, 갑니다.
중3.
힘내시고요. 얘들아, 이 졸리잖아.
봤어요.
졸리면은 깨는 방법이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쓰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니네는 쓰기 민망하니까 안 쓰는데 그냥 일각서 있으면 되는 거고. 아, 이렇게 한다고 잘 안 깨. 알았지?
그냥
그 다음에 내가 했던 거는, 내가 하는 거는 뭐냐면 나는 이렇게 귀를 좀 이렇게 눌러요. 뭐 이렇게 몸을 이렇게 마사지 한다든지. 맞죠?
서로 해주면 되겠네.
아니면 귀를, 아, 서로 하지 마. 서로 하면 장난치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귀를 이렇게 한다든지 난 졸리거나 그러면 깨야 되니까.
네. 좀 때려줘.
저희는
귀를 좀 많이 만져. 귀 만지면 아프잖아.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됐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하든지. 됐죠?
정상.
이런 좀 방법이 좀 필요하니까 알았지?
진짜 수가 없네.
좀 해. 맞죠? 사람이 졸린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나도 운전하다 졸릴 때가 있어요. 그럼 막 귀 이렇게 누르고 그런단 말이야. 잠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자는 게 제일 좋긴 좋은데, 그게 아니면 운전은 서서 못하니까 좋긴 좋거든.
때려, 세 대만 때려. 세 대만 때려줘.
운전을 서서 이상한데? 졸리니까. 거기다 목 내놓고 이렇게 선루프에다 이렇게. 그러면 좋겠는데, 그건 아니어서 귀를 만지거나 이렇게 몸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한다고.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오케이? 됐죠?
111.
그렇게 좀 노력을 좀 하세요. 야, 내가 군대에서 이제 군대를 가겠죠. 얼마 안 남았죠, 니네? 그죠? 근데 군대 얼마 안 남았잖아.
111.
수능
군대 가는데, 군대 가서 이제 이등병이 되면 잠을 잘 많이 못 자요. 피곤하고 괜히. 일도 많이 하니까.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내무반에서 이제 교육 같은 걸 받는단 말이야. 맞죠? 교육을 받으면 이게 그 한 내무반에 이렇게 한 80명이 다 따닥따닥 붙어서 교육을 받아요. 그럼 이렇게 다 붙어서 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졸까봐 이렇게 졸잖아. 이렇게 애들 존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밟고 있다 훈련 받고 이렇게 막 있다가 이렇게 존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선임병이 꼭 그런단 말이야. 저기 간부대 위에 반합이 있거든. 그래서 반합을 뚫어 이렇게 한단 말이야. 고개 이렇게 들고서는 눈을 이렇게 치켜들고 있어야 돼. 왜냐 이렇게 밑에 보고 있으면 졸았다고 졸았지 새끼야 그러면 아 밑에 봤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절대 밑에 못 보게 하거든. 그래서 이러고 보인다 이러고 옆에도 못 보고. 그럼 졸리지 안 졸리니? 졸리죠. 근데 졸고 나면 엄청 욕을 먹어요. 심한 맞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싫은 거야 그게. 막 갈굼당하고 그러는 게.
때리면 때릴 것 같아.
그래서 안 졸라고 내가 어떻게 했냐면, 그래서 그러거든 고참들이. 야 허벅지를 뜯어 그러거든. 그래서 졸리니까 내가 여기 이렇게 막 누른 거야. 그럼 깨잖아. 그럼 꽉꽉 쥐는 거야. 그래서 버텨서 안 갈굼을 당했거든. 안 나서 졸지 않아서. 그 며칠 이제 하고 나서 며칠 하고 나서 이제 그걸 하고 다음에 이제 오후에 이제 체육 활동을 해요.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근데 반바지 입고 다니 운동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제 몸을 풀라고 이렇게 몸을 이렇게 풀었거든. 이렇게.
응.
이렇게 푸는데 이렇게 봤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멍이 들어있는 거야. <laughs> 피멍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으로 켰는데 여기서부터 피멍이 들어있는 거야. 내가 잠을 깨려고 저 뜯어갖고서는 내가 잡아 뜯어갖고서는 피멍이 들었었거든. 그렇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귀는 좀 이렇게 하든가 좀 해야 되지 않겠니?
다 풀었다.
맞지? 어?
맞아요. 귀도 피멍 들고.
좀 서 있든가 그랬지?
기공들도 엄청
피멍 들었지.
귀는 이렇게 한다 피멍 안 날 거야. 접으면 좀 시원하잖아. 피로 또 가시고 좀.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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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이렇게 좀 귀는 뼈여서 진짜 멍해가지고 얼굴이
그래서 친구 장난삼아 이렇게 너 피곤하지? 그리고 우리 나 볼 때는 말 얘는 하지 마라 학원에서 피곤하지?
아유 그래도 그런 느낌 들어요.
그러고서 빠바바바박 하면
아, 뺏겼어.
잠이 확 깨거든요.
뺏겼어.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저 화장실에서 갔다 오고 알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날개뼈를 치게
야, 이런 거 얼마나 열정적이냐. 그래서 날씨가 막 더워. 8월달이야. 지금 7월 말 8월 제일 더울 때잖아.
맨날 치면서 정말인데. 아,
졸려요. 그래갖고 자, 화장실 갔다 올게 하면서 머리에 물을 막 뿌려서 물 이렇게 딱 물 뚝뚝뚝뚝 흘리면서 열정적이잖아요.
10분의 1도 안 날개 100분의 1도 안 줬어.
야, 그리고 자기가 잠이 만약에 진짜 여름에 졸리고 그러면은 수건 하나 갖고 다녀. 말 그대로 졸리면 가서 머리에 물 뿌리고 수건으로 딱 말리고 오면 되잖아. 그렇지?
56.
그거 별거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그 정도 하면 좋죠. 자, 갑니다. 자, 기역 가보세요.
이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고르세요. 그럼 잘 봐.
이제 한번
315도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 여기가 4분의 7파이냐?
아싸.
이런 거야. 오케이.
네.
근데 잘 보세요. 자, 315도를 갖다 이거 고치는 건 쉽지가 않죠?
나는
됐죠? 그래서 굳이 해야 될 땐 그렇게 하지만 얘 맞추라고 하셔. 그럼 여기다 어떻게 한다? 그냥 파이를 갖다 몇 도로 생각하라?
45.
180이잖아. 그럼 아까 4분의 파이가 몇 도였어?
45.
45도잖아요. 곱해보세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죠? 그럼 기역 맞는 거지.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알았지? 그렇죠? 그게 대신 빨리 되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 거지만.
아니네 다.
그 다음 니은 마이너스 690이죠. 마이너스 690, 마이너스 3분의 11파이. 마이너스는 다 신경 쓸 필요 없고요. 됐니? 자, 여기 몇 도예요?
60도.
60도. 11배면 틀렸네요. 맞죠? 딱 보면 알겠지?
네. 40, 60도.
그렇죠? 그 다음에 디귿
20도 맞아요. 아따,
10분의 9 파이.
갔어.
자, 딱 보자마자 이거 얼마니? 10분의 파이는 18이죠?
네.
18에다 9를 곱하면 얼마예요? 9 곱하기 18은
50.
72에 해당하는 거니까 162도인가?
네.
맞아요?
네.
오케이? 맞네요. 지금 맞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리을 뭐 이렇게 해보면 된다고. 이렇게 해보면 12분의 11파이.
몇 분 되지?
됐죠? 자, 12분의 12파이죠? 야, 180을 11로 나누면 얼마인지 알겠어요?
15, 15.
15인가? 15에다가 11 곱하면 얼마야?
틀렸어요. 15. 165. 165.
165인가?
네.
그렇죠? 틀렸네요.
독학.
그렇죠? 끝! 그렇죠? 이런 겁니다. 저 연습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필수형 4번에 보면
제가 그 썰을 못했어요.
막 이런 거 멋있잖아. 선생님 얘기를 듣고 제가 수업 시간에 졸려서 귀를 잡아 뜯었더니 귀가 멍이 들었어요. 잘했다. 칭찬해 주겠죠.
집에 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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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란 말이야. 멍 안 들어. 알았지?
잘했네요.
깨끗해.
어?
너무 심하게 하면은 S 3.2 되려나?
저 많아. 나 목이 아파서 그런 거야.
그건 모르겠다.
목이 아픈데 왜 날개 꽂히거든?
그렇게까지 심하게 하지 않겠지.
소리가 안 들려.
자, 예제 4번에 볼게요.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갑니다. 됐죠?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요. 호의 길이 L이 얼마다? 얘가 2파이 갑니다. 그때 중심각의 크기와 넓이를 구하세요. 자, 공식 가볼까요? 공식 L은 R 세타.
네.
어?
네.
안 가르쳤니?
아, 맞아요.
그렇죠. L은 R 세타. 그다음 S는 뭐라고? 2분의 1
R R
이번에 R
R 세타. 2분의 1 LI. 됐죠?
네.
R
L R R
어떻게든 즐겁게 외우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갑니다. 이렇게 가볼게요. 얘가 2분의 파이죠. 그 다음에 R이 얼마였어? 3 세타. 그러니까 중심각이 얼마다? 3분의 2파이. 됐니?
네.
자, 끝났죠? 중심각은 3분의 2파이. 그 다음에 뭘 구하시오? 넓이를 구하시오. L, R, R 알죠? 그러니까 끝났죠? 2분의 1 L, R이면 3파인가요?
아,
됐죠? 그러니까 알면 끝나. 공식 알고 있냐는 거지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 91쪽까지 숙제하시면 되고요.
에
10분 남았네.
합시다.
항상 쉬기도 뭐한데?
약간
네. 약간 마피아.
이거 설명이 되게 길고.
아니면 사이퍼
약간 이거였어. 자, 잠깐만요.
뭐?
이 아니야.
뭐? 알.